안녕하세요, 한상훈입니다. 제가 지금도 사실 비슷한 느낌인데, 저는 인생이 그렇게까지 사교성이 넘치게 살아왔나? 라는 생각을 종종 해요. 한 번도 그렇게까지 쉬운 사람으로 살아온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편하게 연락하고 했던 사람도 없었고, 그리고 그렇게 연락을 주고받는, 살갑게 주고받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약간 모든 게 다 공개되어 있는데 동시에 속은 그렇게까지 알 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살아온 것 같아요. 좀 이상하죠. 전 그게 알지 못하기 때문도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직업이 우리가 다 아는 직업 중에 하나를 했으면은 훨씬 더 쉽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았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제가 게임 유튜버다. 그래서 게임만 맨날 하고 하루 종일 방송에서 게임만 하고 그러면 얘기하기가 참 쉽죠. 게임 얘기하는 사람들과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이 제 주변에 참 많을 거고 그냥 하루 종일 게임 얘기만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저라는 캐릭터가 이상한 캐릭터로 살아왔잖아요. 사업을 했고 사업을 한 것 자체도 조금 많이, 많이 다른 길이기도 하지만 사업을 하면서 기타 등등 활동도 하고 심지어 이런 유튜브도 그냥 취미 삼아 찍고 이 공통의 캐릭터로 섞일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우리가 흔히 느끼는 그런 편안함과 친밀함이 그렇게까지 쉽게 생기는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게 한 5년, 10년 전만 해도 되게 좀 씁쓸했어요.
사람들이 관심 있는 거는 내가 그렇게까지 막 많은 관심을 갖지 않고, 내가 관심 있는 거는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고, 대화 주제가 너무 다른 거죠. 대화 주제가 너무 다르니까, 살고 있는 세상의 모습이 너무 다르니까, 체감하고 있는 세상의 온도가 다르니까, 이게 겉으로 볼 때는 비슷한 캐릭터 또는 뭐 비슷한 어떤 과거를 살아온 것 같지만 정작 너무나도 다른 세계에 서로 다른 종족으로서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옛날에 무슨 다크에덴인가 그런 게임 보면은 이제 슬레이어랑 뱀파이어랑 뭐 그런 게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캐릭터가 처음에 만들 때 인간하고 뱀파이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간은 뱀파이어를 죽이고 뱀파이어는 인간을 죽이고 뭐 그런 거예요. 근데 그 게임의 특징 중에 하나가 채팅을 치면은 서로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이렇게 바뀝니다. 근데 그게 되게 되게 괜찮아요. 제가 해본 적은 없는데 와우도 뭐 비슷한 그런 시스템이라고 들었어요. 종족이 다르면 서로 대화가 안 통한다. 근데 살면서 그런 느낌을 점점 받을 때는 아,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다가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오히려 좀 뻔뻔해지게 되더라고요. 오히려 아무도 모르는데 나만 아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만 같고, 제가 그런 걸 좋아해요, 되게. 저는 개발자들하고 모여있으면은 개발자들은 개발자 언어로만 얘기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아무런 거리낌 없이 우리들만 아는 언어. 이게 우리들 사이에서는 이 소속감과 유대감을 만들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들은 다 이렇게 밀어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개발 방송하고 개발자 얘기만 한참 하면은 개발자 언어를 이해하지 못한 분들은 이제 다 사라지겠죠. 근데 그러다가 제가 뭐 crypto 얘기를 할 때도 있죠, 종종. crypto 방송을 할 때도 있죠. 그럼 crypto 방송을 할 때는 crypto 용어만 씁니다. 거의.
그럼 crypto 용어만 쓸 때는 crypto 세계에 무지한 분들, 좀 이해도가 낮은 분들은 무슨 말을 하는지 못 알아들어요. 한국말로 해도 알아듣기가 힘들고 이 맥락을 이해하기가 힘들죠. 그럼 또 빠져나가요. 슉 하고 빠져나갈 거죠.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의 사람은 사업을 안 해요. 그리고 관심 없어요. 그냥 다리 딴 세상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업 얘기를 하면은 또 빠져나가고, 심지어 저는 또 가끔 종교 얘기도 하고 또 철학적인 그런 인생 얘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게 그 카테고리에 속해 있지 않은 사람들을 밖으로 밀어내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좁은 벤 다이어그램에서 아주 좁은 섹터에 있는 사람들 빼고는 나하고 맞는 캐릭터가 많진 않은 거죠. 내가 다양한 면을 갖고 있고 내가 다양한 섹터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 결과적으로 나는 외로워지는 중인 거예요. 나하고 정말로 모든 면에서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의 숫자는 극소수가 되고 있으니까요. 전 근데 여러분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학창시절에는 아마 친구가 대부분 많으셨을 거예요. 학창시절에는 모두가 경험하는 게 대부분 비슷하죠. 그럼 이 하나의 원 안에 모든 캐릭터들이 다 거기서 약간의 포지션의 차이만 있을 뿐 같은 경험과 같은 걱정과 같은 목표, 같은 욕망, 그걸 공유하면서 이 또래 집단이 형성되잖아요. 근데 사회로 나오면은 어떤 친구는 공부에 욕망이 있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친구는 바로 생계, 생업 전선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고, 어떤 친구들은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노는데 주안점을 둔 사람들이 있죠. 그러면 내 과거는 동일했을지라도 어떤 친구는 공부, 어떤 친구는 돈 버는 거, 어떤 친구는 그냥 노는 거, 방향이 다 달라져요. 여기서부터 슉. 그럼 여러분이랑 맞는 사람은 아마 이렇게 교차되는 그 벤 다이어그램처럼 좁아질 거예요. 같은 과거에 학교 출신이었는데 여러분이 공부를 한다. 그러면 그 공부를 잘하는 공부에 욕망이 있는 그런 친구들하고 어울리지, 당장 돈 벌고 직장 생활하는 친구들이랑 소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씀씀이도 다르고, 그리고 고민도 다르고, 대화 주제도 다르고, 공부를 해서 4학년 다 마치고 그리고 취준하는 사람들은 보통 스펙을 맞추기 위해서 이것저것 하잖아요. 근데 이미 직장생활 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스펙을 더 맞추려고 하는 사람은 많진 않거든요. 결국은 이렇게 좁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게임의 규칙을 이제야 알게 된 것 같은 거예요. 내가 외로워지고 내가 더 진짜로 나하고 딱 맞는 사람이 없다고 느껴지는 거? 내가 아주 다양한 형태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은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 사람과 나와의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기도 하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악기 모임을 간다고 해봅시다. 그럼 악기 모임을 가면 제가 악기를 다루는 것에 대해서는 그분들이랑 공통점은 있죠. 근데 그 외에 모든 것은 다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 공통점을 확인한 게 아니라 서로가 얼마나 다른 삶을 살고 있는지를 확인하게 될 거예요. 거기서 괴리감을 느끼는 거고요. 저는 이게 인생의 그 숨은 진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외로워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점점점 나하고 핏이 맞는 사람이 줄어들고 정말로 평생 동안 같이 갈 것 같았던 친구와도 결국은 연락할 일이 없게 되고 대화가 잘 안 통하게 되고 대화를 해도 재미가 없게 되고 그럴 수가 없거든요. 서로가 보고 있는 게 다르니까. 서로가 결국 다른 종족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는 서로 다른 종족이 돼버렸어. 그러면 다른 종족이 아닌 사람들, 대표적으로 연예인이 있죠. 연예인. 연예인들 하는 거 뭐 있나요? 하는 일? 노래 부르기, 춤추기, 그냥 무슨 어디 가서 여행하고, 밥 해 먹고, 모든 게 다 대부분의 대중들이 하나 이상의 공통점을 그냥 다 가질 수 있는 결함이 없는 그런 모습들만 보여줘요. 만약에 어떤 연예인이 아주 매니악한 주제에 대해서 심도 깊은 통찰을 보여주거나 인사이트를 말하고 하잖아요. 그럼 아마 굉장한 괴리감을 느낄 거예요, 사람들은. 나와 같은 어떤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 그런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이 사람은 나와 많이 다른 캐릭터구나. 그러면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역할 모델을 선정하는 것 같아요. 타인을 생각할 때 타인의 역할을 나도 모르게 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저 사람이 교수다? 그러면 우리는 인지하지 않아도 저 사람을 교수로 대해요. 교수니까. 저 사람이 하버드 나왔어? 저 사람이 뭐 스탠포드 나왔어? 옥스퍼드 나왔어? 서울대 나왔어? 그러면 우리는 이미 역할 모델로 아, 저 사람 굉장히 스마트하겠구나. 굉장히 좋은 교육을 받았겠구나. 근데 만약에 내가 그런 교육을 받지 못했다면은 거기서부터 마음의 벽이 하나 이렇게 샥 생기는 거죠. 거리감을 주고 저 사람의 역할과 나의 역할이 서서히 이제 나뉘어가는 거죠. 친구 사이에도 그렇잖아요. 친구 사이에도 어떤 친구는 어떤 역할이 있고 또 다른 친구는 다른 역할이 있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린 시절에는 되게 괴로웠는데 뭔가 내가 사람들한테 점점 외면받는 것 같아서. 외면받는 게 아니라 역할이 정확히 선정되지 않았던 게 컸던 것 같아요. 누구로 대할지 나를, 상대방이 나를 어떤 캐릭터로 대할지, 그냥 과거처럼 계속 지내던 뭐 동네에 알던 사람 이 정도로 지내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캐릭터가 이제 형성되는 거죠. 아마 대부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좋은 학교를 가거나 좋은 직장을 가거나 그러면 사람들이 대하는 태도가 다 달라져 갑니다. 그 전까지 그냥 뻔하게 장난치고 즐겁게 지내던 사람들도 사회적 지위가 뭔가 달라졌다라고 하면은 이전처럼 대하지 않아요. 내가 뭔가 나쁜 짓을 하거나 내가 위압적으로 행동하지 않아도 다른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행동이 달라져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괴로워할 필요가 없었더라고요. 그게 아주 자연스러운 행동이고 그게 아주 자연스러운 이 게임의 규칙이었다. 이 게임의 규칙은 너무너무 심플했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어떤 롤 플레이어가 될지를 잘 정해야 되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집에서 한심한 짓이나 하면서 부모 속이나 썩이는 백수라고 하는 롤 모델로 플레이를 하고 있다면은 아마 그거에 맞춰서 부모님이나 여러분 지인들이나 친척들이나 형제들이나 친구들이나 그렇게 행동을 할 겁니다. 왜냐면 그게 되게 편리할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반대로 똑같은 백수여도 엄청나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캐릭터다라고 하면은 또 그거에 맞춰서 다른 사람들의 행동이 정해져요. 사업을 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사업도 마찬가지로 잘 나가는 사업을 할 때에 주변에서의 나를 보는 모습이 있고, 사업이 엄청 힘든데 그냥 발악을 하고 있을 때에 <laughs> 주변에서의 나를 보는 모습과 역할이 정해져 있고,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게임의 규칙이더라고요. 결국은 내가 어떤 캐릭터가 될지 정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도달을 하기까지는 좀 튜닝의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튜닝의 과정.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의 모습으로 되어서 사는 과정. 그게 몸에 충분히 체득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사람들이 나를 대할 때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를 대하게 되는 거죠. 전 그게 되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종종 이제 INFP들 상담을 해줄 때가 있어요. INFP들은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건 본인의 고민을 종종 얘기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좀 귀여운 캐릭터인 것 같아요. MBTI 중에. 근데 INFP들을 보면은 본인이 고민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본인을 대하는 모습 뭐 그런 거 갖고 고민 많이 하거든요. INFP들이. 근데 애초에 그 역할 모델대로 행동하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막 세상 사람들이 나를 너무 뭔가 무시하는 것 같아. 뭔가 나를 되게 줏대 없게 보고 뭐 나를 뭐 어떻게 생각하는 것 같아. 딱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게끔 행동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런 마인드셋과 그런 행동이 나오고 있으니까 당연히 <laughs> 남들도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거죠. 저는 이 세상이 너무 심플하다고 생각하는 게, 흔히들 이제 사회 초년생들이 그런 경험 하잖아요. 막, 야, 나이가 어리면 뭐 수저도 놓고 뭐 그래야지 뭐 하냐 막 그런 얘기 듣는 거. 근데 그거는 나이가 어려서 듣는 게 아닙니다. 내가 사회적 약자라서 그 얘기를 듣는 거예요. 내가 사회적 약자라서 그 얘기를 듣는 거지 나이가 어려서가 아니에요. 저 아주 보편적으로 나오는 그냥 권위로 찍어 누르는 명령 중에 하나에 불과합니다. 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냐? 돈 많고 잘 나가면은 아무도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 못합니다. 나이가 어리면. 나이가 어릴지라도. 아무도 그런 얘기 못해요. 세상은 기본적으로 강약약강이거든요. <laughs> 강약약강. 너무너무 당연한 규칙인 거예요. 너무너무 잘난 사람, 너무너무 대단한 사람, 너무너무 강한 사람은 한테는 뭐 나이니 어쩌고 저쩌고 아무 말도 못해요. 아무 말도 못해요. 그게 게임의 룰이에요. 그 아주 심플한 게임의 룰. 그리고 내가 다양한 모습을 보이면서 점점 점점 상대방하고 교차되는 부분이 적어질 때, 아이러니한 거죠. 그럴 때 상대방은 나를, 아, 저 사람은 내가 모르는 걸 많이 아는 매력적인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나하고는 다른 사람이구나 라고 볼 가능성이 더 큰 것 같아요. 나하고 다른 사람이구나. 우리는 다른 사람하고는 그렇게까지 막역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사실들을 정말 자주 느끼는 게, 제가 예를 들어서 개발자 방에서 개발 얘기를 하면은 대화가 잘 막 진행이 됩니다. 근데 개발자 방에서 개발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개발을 해서 얻어낸 성과나 프로덕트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하면은 개발자들은 얘기를 안 해요. 되게 아이러니하죠. 분명히 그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거든요. 아, 이거는 어떻게 개발된 건가요? 아, 이거는 뭐 성능이 어떤가요? 분명히 이제 한 발짝만 더 나아가면 얘기할 수 있는 주제인데도 불구하고 얘기하지 않아요. 왜냐? 개발자는 개발을 하는 사람이지 프로덕트가 완성돼가지고 그게 사업적으로 어떤 식으로 뻗어나가고 뭐가 완성돼서 사람들이 얼만큼 들어오고 그런 거가 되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다른 주제인 거예요. 다른 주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렇게 살려고요, 앞으로도. 그 누구와도 온전하게 100% 나를 이해해주거나 내가 아는 것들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도 상관없다. 없어도 상관없어요. 옛날에는 그런 사람이 꼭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말하고 싶으면 말하고 상대방이 <laughs> 듣고 싶던 듣고 싶지 않던 내가 말하고 싶으면 말하고 아님 말고지 뭐. <laughs> 그런 여유가 생겼어요. 어렸을 때는 없던 그런 여유. 아마 저는 여러분들이 저랑 비슷한 경험을 하면서 사실 거라고 똑같이 생각해요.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결혼을 하셨을 거고, 그럼 결혼을 하면 결혼한 사람들과 대화가 통하는 부분이 있고, 결혼 안 한 사람들과는 거리감이 확 생기는 구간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적어도 결혼 이후에 어떤 육아나 이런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어렵잖아요. 결혼 안 한 친구들이랑. 다 그런 거죠. 여러분도 외로워질 거고요. 저도 외로워지겠죠. 근데 그 외로움을 나를 100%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풀지 말고, 내가 갖고 있는 여러 개의 모습 중에 이 조그만 모습을 같이 즐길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게 되게 인생을 풍성하게 즐기는 방법인 것 같아요. 취미 단위로 그때만 그 캐릭터로서 즐기는 거죠. 일종의 멀티 프로필인 거죠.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캐릭터들이 여러 개가 있고 그 캐릭터대로 즐기고 거기서 소통할 수 있는 사람들하고는 그 모습으로만 소통을 하는 거고, 그걸 잘하면은 어느 곳에서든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처럼 그냥 그런 거 가리지 않고 남들 상관 안 하고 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난 이런 사람이 하면은 아마 거리감을 늘리는 전략이 되겠죠. 전 근데 그런 전략을 좋아해요. 굳이 가깝게 지내고 싶진 않아요. <laughs> 어쨌든 그냥 요즘 든 생각이었고요. 이거는 나이 먹으면서 외로워지는 게 인생의 진리겠지만은 전 그게 참 재밌어요. 외로워 보이지 않는 사람들도 사실은 외로움을 느끼고요. 힘든 거 하나 없어 보이는 사람들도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일들을 겪고요. 멀쩡해 보이는 집구석, 아주 정말 행복해 보이는 집구석도 하나하나 따져보면 개판인 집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남을 부러워할 게 별로 없어요. 우리가 부러워하는 모습도 아주 파편화된 모습이었고, 우리가 타인하고 공감할 수 있는 부분도 아주 파편화된, 아주 일부분에 지나지 않았고, 다 그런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는 크게 크게 확대해서 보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언제나. 아, 저 사람은 나랑 맞을 거야. 저 사람은 나하고 이러이러한 부분이 맞으니 정말 잘 맞을 거야. 저 사람은 저렇게 살고 있으니 정말 행복할 거야. 실제보다 훨씬 더 크게 프리즘으로 확대해서 보는 거죠. 모든 것들을. 근데 실제로는 전혀 그럴 리가 없을 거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전혀 그럴 리가 없을 거다. 전혀. 그러니 잘 사십시오. <laughs> 외로워도 원래 세상은 그런가 보다 하면은 별것도 아닌 것 같아요. 외로워할 필요가 별로 없었습니다.